네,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자, 안녕하세요. 사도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이제 구수님하고 이제 구수님 친구 분하고 같이 이렇게 어, 좀비고를 오래 예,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아이, 아이, 아이 뭐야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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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이, 오케이. 따라가기. 비밀번호는 일, 이, 삼, 사 맞죠?
네.
자, 오케이. 어, 이번엔 경찰관 도둑. 아, 오랜만이네요. 그리고 메렁하지 마세요, 지금. 메렁하지 마세요. 자, 우리 셋이 한번 같은 팀 해보죠. 우리 팀 워크를 한번 보죠. 레드 팀이에요? 아, 알겠습니다. 주인공은 언제나 빨간색이지. 뭐야, 다, 바, 무슨, 전부 다 빨간색이요?
어.
니, 네. 네? 자, 어, 어, 한 명만 더 기다려보도록 하죠. 자, 갑시다. 우리 팀워크를. Let's go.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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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저는 A 팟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시.
오케이. 여기가 A 팟이겠지. 어!
우와.
아, 스몰님, 아, 스몰, 아, 스몰!
아, 사도님.
안녕하세요.
아, 실망했어.
안녕하세요. 스몰님, 안녕하세요.
실망했어.
아, 구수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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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수님, 아, 아, 구수님, 아, 진짜.
한 방에 다
실망이다. 아, 진짜. 아, 실망했어. 아, 아. <laughs> 어떡해, 우리, 우리 진짜, 어떡해. 우리 진짜 어떡해. 우린 답이 없어요. 우린 답이 없어요.
근데 잘하는 분 있나 봐요. 좀비 잡자.
어, 잠깐만, 이거, 에, 탈출합시다.
우와!
도망가, 친구들.
우와!
어, 여기 하나 부셨네요. 자, 그러면 남은 거는 이제, 남은 거는 어디죠? 몇 개 남았죠? B 하고, 아, 두 개 남았어요?
저기요.
어떻게 하지? 아, 이거, 아, 이거 잡힐 확률이, 아,
아, 빨리 와요, 여기. 아, 진짜!
저런. 자, 일단 구슬, 구슬님은 그쪽이 어울리실 것 같아요.
실망. 어.
감옥 쪽이. 그러니까 안 구하겠습니다. 하, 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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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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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
됐다. 자, 갑시다. 이번엔 복수하러 갑시다. 리벤지.
목주.
복수. 자, 한 명 잡았습니다. 자, 간단합니다. 그냥 여기 스위치 계속 있으면 돼요. 자, 저는
빨리 감옥, 어, 감옥, 지키고
아, 그래, 그래, 그래.
내가.
있어.
그 구, 구수님이 감옥 지켜주세요.
어, 바로 이렇게.
자, 좋아요. 상대편은 어차피 세 명밖에 없습니다. 세 명, 네 명. 아, 이거 얼마나 큰 차이가 느끼신지 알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약간 좀 느리네. 이거 렉, 렉 많이 걸리네. 으, 오케이. 자, 와일드 저 칠십, 칠십육 세 먹은 할아버지만 잡으면 됩니다. Wild cat. 자, 칠십육 세나 드신 할아버지만 잡으면 됩니다. 채팅창 뭐라, 뭐라? 네. 뭐야, 뭐야? 어, 이겼어요?
네.
네.
어, 두 명이다.
오. 어, 아, 이겼다, 우리. 우리, 저 한번 이제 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후.
이길 겁니다.
더러워.
저런. 아, 괜히 발로 했어. 입술로 해야 되는데.
더러.
아, 무슨 소리예요?
더러워.
아, 무슨, 무슨 소리예요? 아, 아닙니다. 무슨 소리. 안녕하세요, 스모님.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 되게 좋아요.
안녕하세요.
여기 의식주도 다 돼요.
이두라분.
아, 근데 단지 원룸이에요, 원룸. 자, 저 녀석을 쏩시다.
꺼내줘 바로, 꺼내줘 바로!
오!
<laughs> 못한다. 사두님 실망.
감사합니다.
실망했어.
감사합니다. 저한테 실망이라고 말하면서 구해주는.
실망했어. 실망했어.
네, 네. 아, 죄송합니다. 네, 네, 죄송합니다. 아, 실망, 아, 실망. 아, 잠만. 오.
뭐야, 화도,
어.
아, 오케이, 갑시다.
아, 소리.
아, 왜요? 아, 저 그만 비판하세요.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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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수님, 아, 구수님, 아.
아니, 그 피가 스피드가 빠르다고요. 피가 없어서.
저런. 저도 변명해도 돼요? 아, Hi. 잠깐만, 우리, 우리 지금 두 명 남았는데 우리 네 명 지금 뭐 하는 거죠? 헐.
<laughs> 아, 실, 어, 우리 모두에게 실망합시다. 자, 반성의 시간을 갖고, 아, 자, 일단 제가 이제 감옥을 지킬게요. 저는 지키는 걸 정말 잘합니다.
아, 아, 그래? 어, 어, 못 믿겠어.
아이, 못 믿, 못 믿겠어요. 저 이거, 어, 옛, 옛날에도 이거 감옥 지키는 것만 했어요. 빰빰 빰빰빰. 어, 스몰님 가야 된다고 하네요. 아이고. 자, 인사는 해야죠?
가지마.
네, 안녕히. 아, 아, 왜 이렇게 렉 걸리지?
우와,
네.
이겼다.
이, 가세요.
아, 사돈이 딴 거예요.
으, 느낌표. 딴 거요? 네, 좋아요. 어떤 거 할까요?
이거,
어떤 거요?
이거.
이거. 자, 따라가기 눌러요?
네.
예, 따라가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뭐지?
듀얼 모드요.
오, 좋아요. 자, 저는 인간이네요. 오케이, 스위치를 파괴하세요. 빰빰 빠바빰 빰 빠바밤 빰. 이거는 이제 스위치만 그냥 없애면 됩니다. 시간 내에. 자, 한번 제가 부셔보도록 하죠. 슉. 아, 잠만. 으아. 한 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오징어. 아, 진짜 한 대만 때리면 됩니다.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구수님, 한 대, 한 대 양보합시다.
아, 싫어요.
아, 한 대 양보합시다. 한 대. 한 대! 예, 민간이 공격에 성공했습니다.
아하.
오케이. 자, 이러면 됩니다. 어리석은 인간. 나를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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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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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착각이다. 혀!
아, 야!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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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어? 아니, 여기서 오다니. 정말 교활하군.
<laughs>
오케이. 이십 초 남았군요.
자, 여기서 이렇게 대기하면 되지 뭐. 아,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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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오케이. 오 초, 사 초, 삼 초. 아, 아, 부시세요, 부시세요. 아, 이겼다. 예, 좀비가 방어에 성공했습니다. 삼, 이, 일. 갑시다. 뚠, 뚠, 뚜루, 뚠, 뚠, 뚜루룬, 뚠. 한 대요, 두 대요. 아, 한 대 때렸고요. 뚠, 뚠, 뚜루, 뚠, 뚠, 뚜루룬, 뚠. 할 수 있어. 나 할 수 있다! 아, 왜 이렇게, 아, 왜 이렇게 렉 걸리지? 아, 짜증나네요, 이거. 막 할 때는 이렇게까지 끊기지 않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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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무슨, 아, 앵그리 비디오 게임 해, 이거 찍어야 될 듯? 아! 아, 한번 봐줍시다, 우리. 는 제가 안 봐줬으니까 안 봐줘도 돼요. 괜찮아요. 휴. 이야, 이긴다! <laughs> 아, 말 좀 하세요.
네.
네, 말 잘했어요. 말 잘 듣는다.
바이.
쇼타임. 아, 왜 이렇게 렉 걸리지? 아오! 아, 아.
아하.
아, 지금 몇 분 찍었죠? 아, 핸드폰 자체 렉이 있는 것 같다. 저런. 하! <laughs> 어리석긴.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런, 아!
아.
아, 일부러 봐준 거예요. 아, 진짜. 아, 렉만 없었어도. 아, 근데 구수님 이거 핸드폰에 지금 핸드폰이 좀 쉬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거 좀, 아, 오 분, 오 분 정도 더 할게요.
네.
사 분 정도, 사 분.
아니, 정의의 사도가 두 명이요.
네?
예?
자, 그럼 또, 또
사도님이 두 명이에요.
사두님이, 아, 잠깐만, 다시 한 번만 더.
여기하고.
잘 안 들려서.
사도님이 두 명이라고.
어, 제가 두 명이에요?
네.
<gasps> 쌍둥이. 어, 잠만.
여기에.
어, 잠만. 내 형? 형? 일단 한 판 더 하죠. 한 판 더 하죠, 우리. 한 판 더, 한 판 더, 한 판 더, 헤이, 한 판 더. 오, 여긴가? 자, 저는 방어에 굉장히 자신 있는 남자입니다. 쭈, 어리석긴. 굉장히 방어에 자신 있는 남자 사도입니다. 허!
어,
저는 축구할 때도 항상 수비만 합니다. 왜냐면 정말 잘하니까요. 음, 어디쯤에 올까? 보세요. 아, 부끄러워하지 말고. 잠만요. 잠, 지금 화나서 지금 막 핸드폰 부시는 거예요? 부시면 안 돼요. 아, 지금 뭐 하세요? 지금 들려요, 이거? 오케이. 자, 이거, 이거, 이거 치세요. 이제 치세요. 치세요. 예. 잠깐만, 이거 무슨 소리예요, 지금, 지금? 뭐지? 진짜 뭔 소리지? 어쨌든 스위치를 파괴합시다. Let's go. 한 놈, 두식이, 두식이, 석삼, 석삼, 석삼! 오케이. 너구리, 오, 아, 클라스 갑니다. 오징어! 뭔가 이상하다. 너무 쉽게 깼어. 잠만요, 구수님, 지금 무슨 문제 있어요?
아니요.
아, 없어요? 아, 그럼 제가 컨트롤로 이겼네요. 고맙습니다. 그런 말 해줘서.
괜히 말했어.
<laughs> 괜히 말했다고. 아이. 자, 저는 컨트롤로 한 번 했겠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 자랑하면 안 돼. 자랑하면 안 돼. 내 구슬마니아 앞에, 아, 님 앞에서는 자랑해도 됩니다.
원, 투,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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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원, 투, 원, 원, 투, 원, 투, 원, 투.
저 이번 판 끝나고 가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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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 투, 원, 원, 투. 오케이. 삼, 이, 일, 제로. 자, 이거 한 판 더 하는 거죠? 이제 이거, 이것만.
네.
네, 저도 이, 지금쯤에서 멈춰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클래스 또 한번 갑니다. 한 대. 아, 결국 못 보여줬네. 하하하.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에겐 희망이 있습니다. 하! 한 대요, 두 대요, 세 대요, 네 대요, 다섯 대!
<laughs>
정의의 사도는 승리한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실 이거 그 이제 뒷이야기를 얘기해 하자면 이게 우리가 사실 스, 그 스모님하고 구슬님하고 같이 찍었었어요. 이거 전에. 근데 그게 달라가지고 지금 이렇게 찍었는데, 아, 다들 바쁘셔가지고 스모님하고는 많이 못 찍었네요. 아쉽네요. 자, 그럼 구슬님, 그럼 인사하죠. 빠빠.
빠빠.
빠빠.